불자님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끊임없이 변하고 사라지는 인연의 흐름 속에 있습니다. 기쁨도 잠시이고 괴로움도 잠시입니다. 어느 하나 고정된 것은 없으며 모든 것은 인연 따라 생겨나고 인연 따라 사라집니다. 그러므로 그대가 안고 있는 걱정 또한 실체가 없는 구름과 같습니다. 하늘에 떠오르지만 머무르지 못하고 결국 흘러가듯 사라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보시를 말씀하시며 머무를 바 없이 행하라 하셨습니다. 형상에 머물지 말고 소리에 머물지 말고 모든 생각조차 잠시 머물다 흘러가는 것임을 알라 하셨습니다. 이 진리를 마음에 새긴다면 근심 또한 그 자리를 잃어버리고 맑은 강물처럼 흘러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 불자님들이여, 오늘 이 순간 그 흐름을 바라보며 마음을 편히 놓으십시오. 부처님의 말씀은 언제나 당신을 밝은 길로 인도할 것입니다.